안녕하세요. 이웃집 이야기를 들려주는 인생고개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은 조금 요란스럽게 시작했습니다. 엄마! 엄마! 자꾸 뒤에서 누군가 나를 불렀습니다. 뒤에는 엄마 같이 가! 우리 엄마 좀 잡아줘요. 잠시만 엄마, 우리 엄마 좀 잡아줘요. 같이 가야지. 할머니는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빠른 걸음으로 내게로 다가옵니다. 그리고는 엄마 배고파. 저년이 밥을 안 준다고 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바로 윗집 할머니입니다. 딸은 달려와서 할머니를 꼭 안으며 나 혼자 두고 가면 어떡해? 엄마 없으면 내가 어떻게 살아? 엄마 나 잘 사는 거 보고 싶다고 했잖아. 그럼 내 옆에 꼭 붙어 있어야지. 할머니는 화가 난 목소리로 다 큰 가시나가 목소리가 와 이래 크노? 그리고 자존심하고 다니라고 했는데 왜 이래 뛰고 지랄이고. 알았어 엄마, 차 조심하고 다닐게. 자 엄마, 엄마가 좋아하는 영양갱 갖고 왔어. 어서 먹고 집에 가자. 일년이 또 날 죽이고 내 재산 가지고 가려고 하재. 폐악을 칩니다. 듣고 있는 것만 해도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 우리 윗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밤낮으로 조용한 날이 없습니다. 그동 못하는 친정아버지와 치매가 있는 엄마를 맏이인 딸이 간병을 하고 있거든요. 남편도 없고 아들이 한 명 있는 분인데 그냥 아들이 없다고 말씀하시죠. 갈 곳이 없어 두 분 부모님 모시고 살면서 형제들이 조금 주는 돈으로 살아가고 있는 분입니다. 출퇴근이 없는 직장이죠. 거기서 살고 있는 거니까요. 하루에도 몇 번씩 엄마 찾아 산만리 영화를 찍어야 하고 콧줄로 식사와 약을 복용하는 아버지는 수시로 콧줄을 빼내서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119를 불러야 하는 삶은 힘들고 지쳐만 간다고 합니다. 부모지만 그냥 놓고 도망갈까 하는 마음만 가득 안고 살다 보니 부모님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감시하고 있는 것 같아 가끔은 죄책감이 든다고 하고요. 차라리 뻔뻔한 딸로 살고 싶다는 마음이 하루에도 12번 또 생긴다는 말로 힘듦을 평소에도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6년 동안 부모 곁을 지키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 부모님이 치매가 있으면서도 자신하고 있으면 딸을 감싸준대요. 부모라고. 그리고 본인은 또 자식을 보면서 안정감을 느끼는 것을 딸이 알기 때문에 못 떠난다고 했습니다.
부모를 모셔야 되겠다는 자식의 효심에서 시작된 부모님과의 동거가 아니라 갈 곳이 없어 어쩔 수 없이 부모와 함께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분도 사연이 많은 사람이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고생하시는데 그런데 얼굴은 언제나 그렇게 고우셔요. 아이라예, 많이 늙었지? 요즘 들어 가끔 친구들을 보면 친구들은 하나도 안 늙었는데 나만 늙었는 것 같아 속이 많이 상해예. 요즘 아들은 안 보이던데 나도 어디 사는지 잘 몰라예. 남편하고 작은 고깃집을 했는데 남편이 간암으로 장사를 못했는 기라예 우리가. 아들이 간이식 적합 판정을 받아서 병원에서 이식할 수 있다고 했는데예. 수술 날짜 잡았는데 갑자기 아들이 못해준다고 하대예. 잘 되었지 뭐예. 부모가 어째 자식 몸에 칼 대면서 살고 싶겠어예. 한편으로 고맙지 뭐예. 병원비가 진짜 많이 나오대예. 그래도 아버지가 돈이 좀 있어서 병원비를 마련해 준다고 했는데 엄마가 그걸 알아버리는 거라예. 그래서 가끔씩 엄마가 정신이 돌아오면 내가 엄마에게 약 먹이고 재산 가지고 가는 도둑년이라고 욕을 막 해요. 생전 모르는 사람들이 들으면 내가 진짜 도둑년인 줄 알아요. 그래도 그때는 엄마가 이만큼 심하지는 않았고예. 아버지도 정신이 멀쩡했어요. 그때는 내가 우리 자식 몸에 칼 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남편이 죽고 나니까요. 우리 아들이 용서가 안 돼요. 건강한 남자는 간을 잘라내도 금방 자란다고 하던데 수술하다가 지 죽을까봐 겁이 나서 아버지 목숨을 눈앞에서 손을 놔버린 자식 아닙니까? 너무 섭섭하고요. 용서가 안 되는 거라예. 누가 물보다 피가 진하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전부 거짓말 같아요. 남편 병원비로 전세집과 가게 보증금을 모두 날리고 빚까지 남아서 병든 부모님 모시는 조건으로 부모님 집에 들어와서 동거를 시작했지만 아들은 그때부터 방황이 시작된 겁니다. 아버지에게 간이식을 못해준 죄책감과 주변 사람들이 따가운 눈초리를 견디다 못해 집을 나가서 소식이 없다고 합니다. 난 내 나이만 먹는 줄 알았다고 합니다. 자식 머리 굵어진 거는 몰랐는데 이제 확실하게 알게 되었다고 했죠. 자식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결국은 남편도 잃고 아들도 보내고 혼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눈앞에 자식 보이지 않는다고 내 자식이 아닌 것도 아니잖아요. 미운 짓 한다고 내 자식 아닙니까? 때로는 무소식이 희소식입니다. 잘 사니까 연락이 없는 거예요. 힘들고 하면 거의 대부분 자식들은 부모 품으로 돌아옵니다. 우리는 또 부모잖아요. 자식이 선택한 길이 서운하더라도 인정해줘야죠. 그리고 안 될 놈들은, 삭수가 노란 자식들은 부모가 자식들에게 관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또 챙기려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부모에게 챙길 거 다 챙겨서 멀리 떨어져 사는 자식도 있고요. 영원히 부모 옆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애물단지로 그렇게 사는 자식들도 있습니다. 분명 둘 중에 하나는 될 겁니다. 멀리 있어도 잘 살면 되는 겁니다. 자식은 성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헤어져야 하는 겁니다. 긴병에 효자 없다는 말이 있듯이 할머니 할아버지는 엄마의 부모이지 아들의 부모는 아니잖아요. 아버지에게도 간이식이 무섭다고 도망친 자식인데 날이면 날마다 전쟁 같은 일상을 젊은 사람이 견디긴 하겠어요? 그냥 지 마음대로 살도록 두세요. 소식 없는 자식 때문에 애쓰지 말고 병든 부모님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고 때로는 힘들고 지치는 그 순간을 포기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음이 힘들 때는 내려놓고 가만히 거울 속을 한번 바라보세요. 지친 모습만 있나요? 어느 한 구석에 소녀 같은 순수하고 행복했던 내 모습도 보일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고 힘들면서 살아갑니다. 행복해 보이는 사람 뒤에도 세상의 고단함은 웅크리고 앉아있고 누구나 숨기고 살아가거든요. 사람은 물속에서 살아가는 물고기는 아닙니다. 가끔씩 아주 짧게라도 숨을 쉬기 위해 수면 위로 올라오는 고래로 살아가야 하는 거죠. 숨을 쉬기 위해 잠시 나오는 그 순간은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다. 책을 본다든가 걷기를 한다든가 예쁜 가방을 손뜨개로 만들어 본다든가 내가 쉬어갈 수 있는 것을 찾아 숨을 쉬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살아보니까 자식 부모 다 필요 없어요. 내 자신이 제일 소중합니다. 내 생각대로 살아야지 다른 사람 생각, 다른 사람 눈을 의식하면서 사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힘들어도 내 무거운 짐을 옆에 사람들이 나누어 짊어질 수 없잖아요. 이건 내 삶이니까요.
전 세상 모든 힘든 사람들이 엉겨붙은 실타래 같은 마음들이 지금이라도 차츰차츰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교통사고로 한쪽 다리를 쓸 수 없는 남자가 있습니다. 자식의 다리가 되어주는 부모님은 가끔씩 휠체어 탄 아들과 산책을 나오는데 아들과 계속 다투면서 지나갑니다. 특히 경상도 말은 투박스러워서 그냥 얘기를 해도 싸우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엄마, 생각해봤나? 생각은 무슨 생각을 하노? 엄마, 이제는 내 혼자 살아도 된다. 언제까지 내가 엄마 해주는 밥 먹고 살 수 없다 이가. 엄마, 엄마 더 늙기 전에 나도 혼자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지. 엄마 살았을 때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이가. 엄마 마음은 충분히 알겠는데 한번 생각해봐라. 우리 아들이 자꾸 독립을 하고 싶다는데 이런 몸으로 혼자 살겠는겨. 의지만 있으면 살아가죠. 왜 못 살아가요? 한쪽 다리가 있는데. 엄마가 내 자식을 살 수 있다고 응원하고 도와줘야지 못한다고 하면 어떡해요. 세상 사는 것은 개박살이 나는 일이 있더라도 버텨보면서 사는 거예요. 버티면서 세상을 마주하고 살겠다는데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 힘든 고통도 대신해 줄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제일 힘든다고 생각을 하고 이 힘든 것을 아무도 모르고 이해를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만약 아드님이 이런 자신의 지금 삶을 부정하고 외쳐도 옆에 있는 사람들은 넋두리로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이 가져오는 변화나 더 좋은 시기를 기다리기만 한다면 결국 변화는 오지 않을 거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사람이다. 우리 자신이 바로 우리가 찾는 변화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자식은 보내야 한다니까요. 부모는 절대 자식 인생 살아줄 수도 없고 살아주면 안 됩니다. 저런 몸으로 어떻게 혼자 살아라 해요. 우리 부모가 살았을 때 뭐라도 좀 해줘야죠. 엄마가 뭐 해줄 건데요. 재산 많으면 아껴 쓰다가 남겨주면 되겠네. 지금은 자식 인생 휘두르지 말고 제발 엄마 삶을 좀 사세요. 아유, 이 집 사장은 많이 냉정하다 그래. 냉정한 게 아니라 지금 자식이 그렇게 살겠다 하잖아. 다른 자식은 못 살겠다고 부모인데 엉겨붙는데 사모님 자식은 살겠다 하는데 왜 그래?
아드님, 한쪽 다리로도 살 수 있죠? 좀 불편할 뿐이지 아줌마 말처럼 난 한쪽 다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난 한쪽 다리가 있으니까 살 수 있죠. 이 아줌마도 이렇게 육신은 멀쩡해 보이지만 하루하루가 어떻게 내 건강이 변화해 가는지 겁이 많이 나거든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것 같아요. 검사를 하고 수치를 보면서 살아야 하는 두려움도 한때는 감당하기 힘들었고 모든 것을 놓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난 내 삶이 힘들고 아플 때 나에게 이런 말을 해줍니다. 지금껏 난 최선을 다하고 살았고 인생은 끝난 게 아니다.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다. 난 아팠기 때문에 많이 배웠고 그래서 인생에서 경험을 한 거다. 난 하루를 살더라도 다시 시작을 할 수 있다는 용기가 있다. 그래도 난 지금 살아있고 살아있는 동안은 다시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내가 충분하게 만들면서 살아갈 수 있다. 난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내가 아무리 저항을 해도 안 되는 것은 세상에 많다. 너무 저항에 맞서 싸우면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소모되니까 그때는 포기하고 놓아버리자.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세상 사람들에게 주어진 시간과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다르다. 짧은 시간 속에 나를 위한 삶을 살기로 하자. 세상은 생각보다 험하고 무섭지는 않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해보고 안 되면 난 그냥 안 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다시 도전을 하면서 살아갈 거다. 난 항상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거든요. 아드님은 다리가 불편한 사람, 난 속이 불편한 사람이지만 우리는 우리가 가진 불편함을 받아들이면서 살면 됩니다. 인생은 힘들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고자 하는 사기가 부족해서 망하거든요. 내 자식이 무엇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면 부모는 자식 일을 인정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식은 세상 누구보다도 가장 가까운 부모 형제들에게 자신의 생각과 일을 인정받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마음과 몸이 아파 고생하는 사람과 가족들에게 힘을 드리며 인생고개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인생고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